샬롬! 저는 경희대학교에서 사역하고 있는 노경찬 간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정말 무더웠던 여름 날씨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선선한 날씨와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풍삶 독자 여러분도 이 좋은 날씨 속에서 말씀으로 물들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에 나오지는 않지만 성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소였습니다. 이 성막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아주 꼼꼼하고 섬세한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A부터 Z까지 모세에게 다 알려주십니다. 즉, 어떤 재료를 써야 하고 어떤 규격과 디자인으로 만들어야 하며 몇 개의 휘장과 기둥으로 각 부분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등을 아주 구체적으로 지시하고 계시는 거죠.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에서는 성막을 덮는 덮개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성소 휘장, 그리고 성막 문을 가리는 입구 휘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히 삼십삼 절을 보면 지성소에 놓일 증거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 증거궤는 십계명이 기록된 돌판이 담긴 궤라는 의미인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여서 아무 백성이나 지성소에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오로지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지금과는 달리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영혼이 그분의 육체를 떠나던 그 순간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대제사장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어디에서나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저는 오늘의 말씀 속에서 두 가지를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제 입맛이나 편의대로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성막의 설계도는 한치의 오차 없이 명확했습니다. 모세가 원하는 대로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는 방식도 아니었고 오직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그 모양대로 정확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 묵상한 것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특권이라는 점입니다. 오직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으나 이제는 모든 성도가 깨끗함을 입었고 의인으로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특권임을 마음에 되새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이 예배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나의 편의와 입맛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예배의 기쁨과 일상에서의 순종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